안녕하세요. 2025년 9월, 지금 중국 경제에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실물 경제는 빨간불이 쫙 켜졌는데 주식 시장은 완전 축제 분위기거든요. 이 엄청난 역설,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아니, 공장이나 상점에서는 지금 죽겠다고 아우성인데 어떻게 주식시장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올 수 있을까요? 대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불일치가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먼저 문제의 시작점부터 한번 볼까요? 2025년 8월 데이터인데요. 중국 실물 경제에 얼마나 심각하게 브레이크가 걸렸는지 그 증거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한두 군데가 안 좋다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에요. 생산, 소비, 투자, 그리고 수출. 말 그대로 경제를 떠받치는 4개의 기둥이 전부 다 동시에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인 거죠. 자, 숫자를 직접 한번 보시죠. 공장이 얼마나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산업 생산, 또 사람들이 지갑을 얼마나 여는지를 보여주는 소매 판매. 전부 다 한 달 만에 확 꺾였습니다. 근데 진짜 심각한 건 이 고정자산 투자예요. 보세요. 1.6%에서 0.5%로. 이건 뭐 거의 곤두박질 친 수준이죠. 쉽게 말해서 새로운 공장을 짓거나 건물을 올리는 투자가 거의 멈춰버렸다는 뜻입니다. 모든 엔진이 지금 동시에 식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삭막한 숫자 뒤에 현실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경기 둔화가 평범한 사람들이나 핵심 산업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내고 있는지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이 그래프는 정말 심각한 경고등입니다. 바로 청년 실업률인데요. 보세요. 16세에서 24세 사이 청년들, 거의 5명 중 1명꼴로 지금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18.9%. 와, 다른 세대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은 수치죠. 이게 그냥 아, 젊은이들이 힘들구나, 여기서 끝나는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이건 말이죠. 나라의 미래 소비 엔진이 꺼져가고 있다는 정말 최악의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 마이너스 0.4%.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8월 중국의 소비자 물가 변동률입니다. 물가가 오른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디플레이션이라고 부르죠. 사람들이 겁을 먹고 지갑을 꽁꽁 닫아 걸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고요. 경제 전체에 울리는 아주 심각한 경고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경제의 가장 큰 약점이죠. 바로 부동산 시장. 여긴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지금 중국의 웬만한 대도시는 거의 다 집값이 떨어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70개 주요 도시 중에 무려 57곳에서 가격이 하락했으니까요. 심지어 건설 현장에 새로 들어오는 돈도 13%나 그냥 증발해 버렸습니다.
이 거대한 부동산 위기가 중국 경제 전체 발목을 잡고 끌어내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실물 경제는 이렇게 암울한데 금융시장은요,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3858, 이 숫자가 바로 8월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마감치입니다. 앞에서 봤던 그 암울한 경제지표들과는 완전히 딴판이죠. 주식시장은 오히려 꾸준히 오르고 있었던 거예요.
이 이상한 상황이 주식시장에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중국 돈 위안화 가치는 오히려 더 강해졌고요. 나라의 비상금이라고 할 수 있는 외환 보유액은 한 달 만에 300억 달러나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은 실물 경제가 어렵다는 걸 전혀 모르는 것처럼 아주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정말 이상하죠?
아니, 도대체 이 극명한 차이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요, 딱 한 단어에 있습니다. 바로 기대감이에요. 네, 바로 이거예요. 금융시장은 지금 당장 나오는 이 나쁜 소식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내일 있을 좋은 소식에 미리 베팅하고 있는 거죠. 투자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경제가 이렇게 안 좋으니까 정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곧 엄청난 경기 부양책을 쏟아낼 거야. 라고요. 바로 이 믿음이 시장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시장이 기대하는 정부의 시나리오는 구체적으로 뭘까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춰서 시장에 돈을 푸는 거고요. 둘째, 정부가 직접 나서서 대규모 인프라 사업 같은 데 돈을 쏟아붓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돈을 좀 쓰게끔 소비를 유도하는 새로운 정책들을 내놓는 거죠. 시장은 바로 이런 정책 패키지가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를 다시 살려낼 거라는 희망을 주가에 미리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장의 기대감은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정부의 개입이 사실상 예고된 지금, 2025년 남은 기간 동안 중국 경제 앞에는 어떤 희망과 또 어떤 위험이 놓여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한국은행의 전망을 보면요. 지금의 이 둔화세와 앞으로 나올 정부 부양책 효과를 다 합쳐서 계산했을 때 중국이 올해 4% 후반대 성장률은 달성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4% 후반이면 나쁜 수치는 아니죠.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결코 쉬운 목표도 아닙니다. 결국 지금 중국 경제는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이에요. 좋은 쪽 시나리오도 물론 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갈등이 좀 풀리고 정부 부양책이 기대 이상으로 효과를 본다면 4% 후반보다 더 잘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쪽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무역 분쟁이나 부동산 위기 같은 아주 큰 위험들이 똑 버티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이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실물 경제의 차가운 현실, 그리고 금융시장의 뜨거운 기대감. 이 둘의 줄다리기에서 과연 어느 쪽이 이기게 될까요? 정부의 지원이 이 거대한 중국 경제라는 배를 안전하게 이끌어갈 수 있을지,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겁니다.